안녕하세요. 여러분, 절 처음 보셔서 많이 놀라셨죠? 저는 앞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운동할 임세린 쌤이라고 해요. 자, 그럼 자기소개는 여기까지 하고 우리 오늘 진행할 운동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까요? 오늘 같이 할 운동은 벽 잡고 하는 홈 트레이닝이에요. 그 전에 저와 함께 몸을 풀고 다른 선생님들과 같이 운동하러 가볼게요. 매트가 있으신 분들은 요가 매트를 깔고 운동하시면 더 좋겠죠? 자리에 앉아서 손목부터 풀어줄게요. 먼저 오른손 주먹 딱 쥐어주시고 왼손으로 오른쪽 주먹 쥔 거 밑에 잡아줄게요. 팔을 고정해주시고 주먹을 10번 돌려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번엔 반대로 왼쪽 손을 주먹 쥐어주시고 오른손으로 왼쪽 주먹 밑에 잡아서 고정 한 다음에 왼쪽 주먹을 10번 돌려줄게요. 시작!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여덟 번, 아홉 번, 10번. 이제 손목은 풀어줬으니까 발목을 풀어주도록 할게요. 오른발 먼저 풀어줄게요. 다리를 쭉 펴신 다음에 왼쪽 무릎 위에 오른쪽 발목을 올려주세요. 그리고 오른손으로 오른쪽 발목 잡아주셔서 안 움직이게 고정하시고 왼손으로 발바닥을 잡아서 돌려줄 거예요. 이것도 10번 돌려줄게요. 시작! 한 번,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번 이 상태 그대로 반대 방향으로 돌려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오른 발목 풀었으니까 이제 왼쪽 발목 풀어줄 거예요. 오른쪽 무릎 위에 왼쪽 발 딱 놔주시고 왼손으로 왼쪽 발목 잡아서 고정 하신 다음에 오른손으로 왼쪽 발바닥 잡고 또 10번 돌려줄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번에 반대 방향으로 <clears throat> 10번 돌려줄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손목 발목 다 풀어줬으니까 이번엔 허리를 풀어주고 스트레칭 마무리 해볼 거예요. 발은 어깨 너비로 벌려주신 다음에 손을 허리 옆에 딱 잡아줄게요. 이 자세에서 엉덩이를 위에서 봤을 때 원을 크게 그려준다는 느낌으로 허리를 돌려줄 거예요. 시계 방향으로 먼저 돌린 다음에 반시계 방향으로 10번씩 10번씩 돌려줄게요. 먼저 시계 방향으로 10번 허리를 돌려봅시다. 시작! 한 번, 두 번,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번에 반시계 방향으로 시작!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여덟 번, 아홉 번, 10번. 자, 이제 몸을 다 풀어줬으니까 벽을 잡고 하는, 벽을 이용한 홈 트레이닝 하러 갑시다. 후!
안녕하세요, 용섭쌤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두 가지 벽을 이용한 운동을 한번 같이 해볼 건데요. 먼저 첫 번째 동작은 벽에서 벽에 앉는다는 동작인데, 벽에 등을 이렇게 대고 이때 무릎이 발 앞꿈치보다 안쪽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이렇게 최대한 기대고, 발이 미끄러울 수 있으니까 집안에서 할 때는 매트를 깔아주거나 아니면 맨발로 아니면 실내용 운동화를 신고 하면 좋습니다. 이때 등을 벽에 딱 붙여주시고 쭉 앉아서 15초 동안 버틸게요. 그리고 이 동작 진행할 때 배에 힘을 주시고 등을 좀 밀어낸다는 느낌으로 하시면 좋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그리고 두 번째 저와 함께 할 동작은요, 벽에 손을 대고 푸시업을 하는 동작입니다. 이때 손을 벽에 기대는데 이 다리가 벽에서부터 멀어질수록 좀 더 운동이 힘들어지니까 자신에게 맞는 강도를 조절해서 자기가 만약에 팔에 힘이 많이 없다 하면은 좀 더 벽에 가까이 하고, 자기가 좀 팔에 근육이 자신 있다 하면은 좀 다리를 좀 벽 쪽에서 멀리 놓고 진행하시면 됩니다. 적당히 이렇게 다리는 어깨 넓이로 벌리고 손도 어깨 넓이 정도로 벽에 이렇게 기대어줍니다. 그 다음에 이 몸은 마치 나무 막대기가 된 것처럼 일자를 유지해 주시고 10개 같이 진행해 볼게요. 이때 팔꿈치가 어깨 뒤쪽, 여기 겨드랑이 쪽으로 간다는 느낌으로 하면 좋습니다. 같이 진행해 볼게요. 10개 같이 해볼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안녕하세요. 지연쌤이에요. 다음 운동도 똑같이 벽을 이용해서 한번 해볼게요. 손으로 벽을 잡아주시고 벽에서 조금 떨어져 주세요. 이렇게 너무 붙지 말고 한 발자국 떨어진 상태에서 다리를 이용해서 이렇게 들어줄 거예요. 이때 배에 힘을 주고 다리를 쭉 배까지 들어 올려줄 겁니다. 이렇게 오른쪽 10번 먼저 해볼게요. 벽을 잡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제 왼쪽 똑같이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바로 손목까지 풀어줄게요. 10초 동안 주먹을 쥐고 이렇게 원을 그려주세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쪽도 아홉, 열, 넷.
네, 안녕하세요. 동균쌤.
지현쌤이에요.
이번에 저희랑 한번 해볼 동작은 카프 레이즈라는 동작을 먼저 해볼 건데, 우선 치현쌤을 여기 벽이라고 생각하고 시범을 보여드릴게요. 우리 멘티분들은 벽을 잡고 이 동작을 하시면 되는데, 벽을 이렇게 집은 상태에서 여기 종아리랑 발목을 이용해서 쭉 올려줬다가 무릎을 살짝 굽히면서 앉아줄 거예요. 그리고 다시 쭉 올려주고, 이때 발 뒤꿈치는 계속해서 바닥에서 닿지 않게끔 쭉 쭉, 쭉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 종아리랑 발목에 계속 긴장을 줘서 근육을 강화시키는 그런 동작을 한번 해볼 겁니다. 저랑 카운트 맞춰서 10개 한번 해볼게요. 10개. 자, 팔꿈치 들고 앉았다 일어나면서 한 개로 갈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이번에는 엎드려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무릎을 꿇고 바닥을 디딘 상태에서 발을 뻗을 수 있을 때까지 쭉 뻗어서 이렇게 엎드리는 자세를 만들어 줄 거예요. 그리고 이 상태로 배랑 팔에 힘을 꽉 주고 오른손 먼저 들어서 여기 왼쪽 가슴을 한번 가볍게 툭 치고 내려올 겁니다. 그 다음에는 왼손을 들어서 여기 오른쪽 가슴을 한번 툭 터치하고 내려올 거예요. 이때 배랑 여기 엉덩이 쪽에 힘을 꽉 주셔서 이렇게 칠 때 몸이 왼쪽 오른쪽으로 많이 흔들리지 않도록 중심을 딱 잡은 상태에서 이렇게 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우리 멘티분들 맨 처음에 하실 때 이게 이렇게 이 자세를 유지하는 게 조금 어려울 수 있으니까 처음에 하실 때는 무릎을 구부린 상태에서 몇 번 연습을 해보시고 그 다음에 좀 힘이 되시면 무릎을 살짝 들어서 이 정도 자세에서 툭, 툭 치는 것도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그럼 저랑은 무릎을 뗀 상태로 왼쪽 오른쪽 10번씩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손 대고 무릎을 뗀 상태에서 오른손부터 출발할게요. 오른손부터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이번에 할 동작은 아까 우리가 어깨를 했던 동작 있잖아요. 그거랑 유사한 동작입니다. 똑같이 아까 어깨 만졌던 동작처럼 다시 무릎 꿇고 이렇게 해볼까요? 이제 그 다음에 아까 우리 다리 쭉 뻗어서 이렇게 몸이 일자되는 자세를 만들었죠. 이때 최대한 이 몸이 구부러지는 게 아닌 일자가 되도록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몸이 앞으로 막 하거나 다시 엉덩이가 들어가거나 하지 않고 최대한 일자가 되게 해주셔야 돼요. 아까는 이 상태로 우리가 한 손씩 가슴을 만졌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이 자세로 30초 동안 유지해보는 자세를 한번 해볼게요. 계속 이거 들고 30초 버티는 동작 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네, 이제 준비하시고 30초 시작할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네, 우리 아까 복근이랑 막 허리 힘 많이 썼잖아요. 이거 약간 풀어주는 이번에 동작을 할 거예요. 이번에는 앉아서 진행할게요. 엉덩이를 대고 앉으시고 양발을 앞으로 쭉 뻗어주세요. 이때 우리가 어떤 동작을 할 거냐면 앞으로 이렇게 내려갔다 올라가는 동작을 할 건데, 이때 무릎이 굽혀지거나 하지 않고 무릎은 계속 쭉 핀 상태를 유지해 주셔야 돼요. 이제 사람마다 유연성이 차이가 있는데, 유연하신 분은 여기 발끝까지 내려가 주시면 되고, 이제 유연성이 조금 딸리신다 그러면 여기 발목 여기까지도 안 되시는 분은 최대한 내려갈 수 있는 데까지만 내려가 주시면 됩니다. 한번 이거를 이렇게 한번 쭉 늘렸다가 일어났다가 이 동작을 한 번으로 하고 10번 진행하도록 할게요. 이때 내려갈 때 숨을 한번 후 뱉어주면서 해주시면 좋습니다. 한번 10번 진행하도록 할게요. 천천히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멘티 여러분 안녕하세요. 상민쌤입니다. 자, 이어서 벽을 이용한 운동 해볼 건데요. 자, 방금 전에 팔굽혀펴기 동작을 했었죠? 자, 이 동작이었어요. 자, 이 동작을 벽을 짚고 한번 해볼게요.
벽을 짚으셨죠? 이 상태에서 팔을 굽혔다가 펴줄 겁니다. 자, 이렇게 필 때는 가슴에 힘을 줘도 되고 팔에 힘을 줘도 되고 손에 힘을 줘도 됩니다. 그냥 최대한 몸을 벽에 가까이에 붙였다가 다시 팔을 펴주면서 떨어뜨려 주시면 돼요. 자, 요러면은 벽 푸시업 하나입니다. 자, 푸시업 하나 하고 나서는요, 손은 그대로 앞에 두고 이대로 스쿼트를 할 거예요. 앉았다가 일어날 건데, 자, 스쿼트를 할 때는 무릎의 힘을 이용하는 게 아니라 허벅지와 엉덩이에 힘을 빡 주고 내려갔다가 올라올 때 허벅지에 엉덩이에 힘 주면서 올라오겠습니다. 자, 이러면 스쿼트까지 하나 했고요. 이러면 총 한 세트를 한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10개 한번 해볼게요. 자, 준비. 양손 벽에 대시고요. 시작해볼게요. 하나. 자, 이 상태에서 바로 스쿼트. 엉덩이, 허벅지 힘주고 올라올게요. 하나 했습니다. 허벅지, 엉덩이 힘주고 둘. 다시 벽 짚고 스쿼트 셋, 넷. 힘껏 밀어주세요. 허벅지랑 엉덩이 힘주고 다섯, 여섯. 팔은 일자 유지해 주시고요. 일곱. 아유, 잘하고 있어요. 여덟. 힘껏 밀고 허벅지 엉덩이로. 아홉. 밀고 열.
네, 안녕하세요. 우석쌤입니다. 예, 이제 저랑 벽을 이용한 요가 동작을 해볼 건데요. 요가 매트를 여기 벽이 있는데 상민쌤이 벽이라고 생각하고 해볼게요. 벽에다가 요가 매트를 붙여주고 그대로 누워주세요. 이때 벽에 우리 발을 붙일 건데 손을 발이라고 치면 이 부분이 벽에 닿을 수 있도록 합니다. 까치발을 들어준다고 생각하고 그대로 누워주세요. 이 상태에서 한 발을 위로 그대로 쭉 들어 올립니다. 그 상태에서 무릎을 굽히고 양손으로 깍지를 낀 상태에서 가슴 쪽으로 쭉 당겨주세요. 이때 숨을 후 내쉬면서 10초 동안 자세를 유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발을 다시 아까처럼 쭉 펴고 그 상태에서 벽에다가 까치발로 대주세요. 마찬가지로 반대발도 쭉 들어 올린 후에 무릎을 굽혀서 몸쪽으로 10초 동안 당겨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발 펴주고 내려주고 한 번 더 반복해 보겠습니다. 다시 다리를 쭉 들어 올려서 무릎에 깍지를 끼고 내 몸쪽으로 당겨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다리 펴주고 내려주고 까치발 띈 상태에서 반대발 펴주고 당겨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다음 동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다음 동작은 먼저 왼쪽 발을 벽에 90도로 무릎과 허벅지 각도가 90도가 되도록 세워주고 뒤로 누워줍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 발을 왼쪽 무릎 위에 올려서 쭉 눌러주는 동작을 할 건데요. 이 동작을 10초 동안 해보도록 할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이어서 같은 동작을 이번엔 오른쪽 다리를 벽에 직각으로 세운 다음에 왼쪽으로 오른쪽 무릎 위에 올려서 쭉 눌러주도록 할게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10초 동안 진행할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이어서 다음 동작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다음 동작 같은 경우는 다리를 아예 벽 위에 이렇게 올려주고 이 동작은 L자 동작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올려준 상태로 10초 동안 있으면 되는 동작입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여러분 지금까지 벽을 이용한 홈 트레이닝을 같이 해봤는데요. 어떻게 잘 따라 하셨나요? 네, 동작이 그렇게 어렵지는 않았으니까 차근차근 영상 다시 돌려보시면서 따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벽을 이용한 홈 트레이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